안녕하세요. 두바퀴로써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제 궁뎅이가 나오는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는데요. 삼월 달부터 이제 평일 라이딩이 시작되었어요. 이제 이 년차, 이제 올해 삼 년차예요. 삼 년차 이제 삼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화, 수, 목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인원은 두 명으로 이제 번짱과 써니인 제가 선두 로테 교대를 로테이션을 하면서 달리는 모습이에요. 요즘 봄바람이 엄청 많이 불죠. 여기는 진짜 당진 똥바람은요, 정말 와서 달려봐 보셔야지만이 제 마음을 아실 건데요. 오늘도 역시나 바람이 정말 많이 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에어로 자세로 가는 이제 선두를 쓰다 보면 이제 많이 이제 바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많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에어로 포지션 연습을 하고 또 달리면서 이제 허벅지가 터질 것 같지만 그럴 때일수록 페달링에 집중을 하면서 달렸어요. 편도 이제 편도 거리가 대략 이제 아니다 왕복 거리가 이제 십육 킬로미터에 한번 갔다가 오는 그런 티티 구간인데요. 지금 앞부분은 제가 다 편도로 가는 그 거리의 부분은 다 잘라냈고요. 지금은 이제, 이제 물론 로테 돌리고 번짱 이제 로테로 돌리는 부분은 이제 다 잘라내고 예, 제가 달리는 모습은 이제 그대로 담았는데요. 음, 열심히 가고 있죠. 지금 이때 시속은요, 사십에서 사십오, 아, 사십삼 사이, 사십이 이렇게 그 정도 유지하면서 지금 달리고 있어요. 뒤에서 약간 순풍이 불기도 하지만, 어, 쉽지 않, 않아요. 솔직히 사십 이상 달린다는 게 정말 쉽지가 않은데요. 제가 끝까지 놓지 않고 가려고 애를 썼고 또 에어로 자세를, 어, 하려고 나름 노력을 했어요. 둔근을 사용하려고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면서 가고 이제 페달링에 집중하면서 가려고 이제 애쓰는 모습인데요. 조금 더 가면 이제, 음, 피니쉬 지점이에요. 거기까지 이제 제가 놓지 않고 가려고 밟습니다. 페달을 끝까지 꾸역꾸역. 항상 여럿이 타다 보면 이제 여기 이제 요 지점에서 인터벌을 치거든요. 그때 저는 항상 붙지 못하고 이제 떨어지거나 가끔 컨디션이 좋을 때는 잘 붙기도 하고요. 음, 마지막에 이제 댄싱으로 끝까지 페달을 놓지 않고 가려고 이제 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부분이 이제 피니쉬 골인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일 회전이 끝났습니다.
이래서 끝! 그래도 앞으로 에어로 연습.
오늘 이제 번짱하고 제가 이제 에어로 자세 연습을 하기로 했는데 번짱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지
더 낮춰야 될 것 같은데.
더 낮춰야 되는데 배가 불러가지고
소화가 안 돼서 <laughs> 에어로 자세를 취하기도 했지만 이제
나도 아니 에어로 연습을 해놓고 씨.
아, 에어로 했잖아, 중간중간.
조금 부족했다고 제가 말하는
더 낮춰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배가 호흡이 급하다.
그런 부분이네요.
완전 대기만큼 바짝 찌그려야지.
오늘은 그렇게 안 호흡이 안.
이 회전을 하면 거리가 이제 삼십이 킬로미터가 돼요. 정말 짧지만요, 결코 달릴 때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평지가 페달을 놓을 수 없기 때문에 정말 더 힘든 것 같아요. 계속 페달을 굴려야 하니까 쉴 새가 없어요. 왜냐면 평지 플러스 뭐 uphill, 긴 uphill이 있다거나 그럴 때는 뭐 약간 쉬어갈 수도 있고 또 이제 다운힐 치면서 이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이 있잖아요. 근데 평지는요, 쉴 구간이 없어요. 정말 회복할 그럴 구간이 없어요. 그래서 회복은 그냥 이제 로테 돌리고 나서 뒤에서 이제 선두 뒤에서 drifting 할 때, 그때 이제 잠깐 회복할 수 있는. 하지만 허벅지엔 데미지가 계속 쌓여가고 힘들어지는데요. 지금 이 회전 차인데요. 제가 달리는 부분들은 편집을 이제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선두가, 어, 번짱이 나오는 그 부분만 다 잘라낸 거거든요, 지금. 음, 이제 워낙에 번짱하고 예전부터 많이 이제 달리고 호흡을 맞춰왔기 때문에 딱 봐, 보면 이제 알아요, 컨디션을. 아, 오늘은 제 컨디션이 별로 안 좋구나. 이럴 때는 제가 더 많이 끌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회전 때는, 어, 조금 더 제가 길게 끌었어요. 사실은 이제 왕복 거리에서 제가 끝까지 피니쉬까지 들어가려고 했는데 도저히 그건 좀 비효율적일 것 같아서 그러다가 이제 제가 바람에 개털릴 것 같아서 이제 달리면서 이제 로테를 계속 돌렸어요. 하지만 이제 제가 조금 더 이제 끌어줬고 초반 일 회전 때는 이제 물론 번짱이 더 많이 끌어줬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몸이 되게 늦게 풀리는 편이에요. 십 킬로미터, 한 십오 킬로미터 이상 달려야지 몸이 이제 풀려요. 그래서 이제 대회장 가거나 이제 대회를 참여하거나 이럴 때는 평로라로 몸을 충분히 풀어주는 편이거든요. 몸이 워낙에 늦게 풀려서. 근데 이 회전 때는 몸이 좀 더 풀려서 일 회전 때보다는 좀 더 수월했어요.
지금 역풍이거든요. 역풍이라서 물론 페이스가 그렇게 빨리 달릴 수조차도 없고 사실 제 능력으로 <laughs> 한계가 삼십일에서 삼십이 정도밖에 어, 그 속도로 꾸준하게 유지하면서 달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역풍 부는 거, <laughs> 역풍일 때 정말 선두 서는 거 서보신 사람들만 알죠. 정말 힘들죠. 음, 딱 선두를 서다가 빠지고 이제 후미에 붙으면, 아, 이제 선두 뒤에 붙으면 확실히 달라요. 속도 한 이, 삼 이 정말 차이가 나더라고요, 보니까. 음, 댄싱을 할 때는 미리 수신을 해주고 이렇게, 어, 댄싱을 칩니다. 왜냐면 뒤에 붙, 붙어오던 라이더가 수신호 없이 댄싱을 치게 되면 앞에 선두가 그렇게 댄싱을 치다 보면 바퀴끼리 겹칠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수신호를 해준 다음에 어, 이렇게 댄싱을 칩니다. 요즘에 석양이 너무 예뻐요. 정말. 짧게 짧게 끌고 또 빠졌죠. 그러니까 상황 상황에 맞게 이제 제가 그렇게 이제 로테를 교대를 했는데요. 쭉쭉 밀고 나갑니다. <laughs> 지금 쭉쭉쭉 힘을 다해서 가고 있어요. 아, 역풍 진짜 오지고요. 너무 정말 바람 싫어요. <laughs> 싫은데 안 달릴 수도 없고 막상 달리고 나면 또 좋고. 가민 그 오버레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속도 나오는 거 심박이랑 cadence 이렇게 나오는 거 넣고 싶었는데요. 사실 시간상 많이 걸리고 하니까 그냥 패스하고 이렇게 달리는 모습만 지금 올리게 되었어요. 이해해 주시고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음. 그리고 코너링 돌 때 이제 뒤에 오늘은 이제 두 명밖에 없지만 코너링에서 이렇게 많이 벌어지고 떨어지면은 솔직히 선두한테 붙기가 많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달리면서 코너링 연습도 많이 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지속하면서 유-, 달리는 연습도 이제 꾸준히 하면 좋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선두를 많이 서보는 게 좋다고 그래요. 저도 정말 선두 서는 거 싫은데 스승님이 자꾸 선두를 세웁니다. <laughs> 이 년 전부터 그랬어요. 이제 많이 배우고 많이 가르쳐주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저도 많이 배워가고 그룹 라이딩을 할 때 이제 중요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도 정말 많이 배웠고요. 그리고 이제 선두를 왜 서야 하는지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정말 뒤에서 그냥 드리프팅만 한다면 실력이 향상될 수가 없는 것 같고요. 선두를 많이 서보세요. 확실히 실력이 향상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럿이 함께 타세요. 혼자 달리는 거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함께 그룹으로 타면 더 효율적으로 탈 수 있고 더 재밌고 더 즐겁고 <laughs> 실력도 더 늘, 늘 수 있고 장점이 많죠. 그리고 지금 저는 워낙에 이렇게 이제 레이싱을 많이 하다 보니 재밌어요. 산은 산대로 재밌고 <laughs> 로드는 로드대로 재밌고 <laughs> 각기 다른 매력이 있어서 재밌어요. 제 코너링을 돌아야 하는데요. 차가 오는지 확인을 하고 돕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평지가 좋으세요? <laughs> uphill이 좋으세요? 아, 저는, 저는 뭐 평지가 더 힘들어요, 사실. 근데 이제 제가 있는 이곳에는 큰 uphill이 없어서 이렇게 다 그냥 평지라고 봐야 돼요. 조금 이제 그냥 약uphill, 장고한 코스나 뭐 대호대 코스 그런 코스가 있는데요. 그런 코스로 가면 이제 약간 낙타등 정도가 있고 큰 uphill을 타려면, 음, 벗어나야 돼요. 차를 타고 나가서 이제 그렇게 uphill 훈련을 해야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평지만 달려서 그런지 제가 좀 평지에 특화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제가 선두를 서면 솔직히 데미지를 많이 먹기 때문에 힘들지만 이제 정말 엠씨티 선수를 쫓아가는 거 솔직히 힘들지만 사십에서 사십오 이상 정도 달리는 거가 되더라고요. 정말 처음에는 안 됐었는데 계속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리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laughs> 뒤에서 드리프팅 하는 거, 뒤에서 피 빠는 거. <laughs> 피만 빨고 싶어요. 사실 정말. 선두 서는 거 힘드니까. 근데 선두를 서봐야지만이 그 마음을 안다고요. 얼마나 힘든지. 솔직히 전에는 정말 초보 때는 제가 그런 거 정말 몰랐거든요. 그런데 이제 한 코치가 이제 스승님이시잖아요. 그렇다고 뭐 한 코치가 어디 뭐 아카데미 이런 스승님이 아니고요. 그냥 갑이면서 이렇게 저 이제 입문하고 자전거를 가르쳐준 스승이 바로 번장이에요. <laughs> 정말 많이 배우고 많이 알아가고 정말 음, 너무 너무 감사해요. <laughs> 가끔은 톰과 제리가 되기도 하지만요. 아무튼 이렇게 서로 호흡을 맞춰서 타다 보면 서로 라이더들의 성향을 알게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 믿고 타게 되고, 저희 평일 운동 할 때 구호가, 구호가 있는데요. 서로를 믿자, 평운 화이팅 이렇게 외치고 라이딩을 시작을 해요. 그리고 이제 마치고 나면 주먹 터치하면서 이제 수고했다고 고생했다고 그러고 이제 라이딩을 마칩니다. 어때요? 써니 잘 가고 있나요? <laughs> 로테 신호를 줄 때는 저렇게 이제 수신호를 하고 팔을 펄럭이거나 오른팔을 펄럭이거나 왼팔을 펄럭이거나 이제 빠지는 쪽으로, 이제 오른팔을 펄럭이면 제가 이제 왼쪽으로 빠지고 라이더는 그대로 이제 들어오면 되고요. 지금 이 부분요, 제가 <laughs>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은 한 코치를 떨궈내려고 <laughs> 와리가리를 하는데요. 웬걸 나만 털리게 생겼어요. <laughs> 아, 한번 해봤어요. 선수들이 하는 것처럼 <laughs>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
아, 짜파게티 먹으면 안 돼.
라이딩 끝.